안녕하세요. 한스연TV입니다. 오늘은 지난 편에 이어서 더 기초적인 부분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또 이미 좀 상당히 많이 아시는 분들께서는 답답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아미노산의 종합적인 부분을 먼저 한번 쭉 말씀드리고 또 기초적인 부분을 다시 들어가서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말씀드리는 그런 순서로 드릴까 합니다. 종합적인 내용을 말씀드리는 데 있어서 어떤 자료로 말씀드릴까 많이 고민하다가 제가 작년에 국제식물병리학회에서 발표드렸던 자료가 있습니다. 거기서 작물활성제로서의 아미노산과 펩타이드의 역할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했었는데, 국제학회다 보니 영문으로 돼 있는데 사실 난이도가 상당히 높을 수도 있습니다. 대학 교수님들이나 아니면 많은 박사님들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설명드렸던 자료들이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울 수도 있지만 내용 자체는 가장 기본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어서 영어로 되어 있다는 거 외에는 상당히 겁을 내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좀 굳은 마음을 먹으시고 한번 좀 끝까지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한 20여 분 발표했던 내용인데 그렇게 길게 하지는 않고 짧게, 최대한 짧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여기 표현대로 아미노산과 펩타이드의 작물 활성제로서의 역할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 관련해서 많은 자료가 이 바이오이베리카라는 제가 수입해 오고 있는 스페인의 유명한 아미노산 전문 회사입니다. 이 회사에서 작물 활성제로서 아미노산을 생산하는데 전 세계에서 한 1000여 개 이상에서 필드 테스트를 했다라는 내용을 포함해서 각 나라에서 이런 많은 학회 발표를 통해서 과학적으로 이 효과를 검증받고 있다는 내용이고요. 여기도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와 유사한 아미노산 구조물을 보여주면서 아미노산이 그럼 과연 무엇이냐? 아미노산은 유기물 소스다라는 것부터 출발해서 구조 자체를 봤을 때는 그때 말씀드린 것과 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단백질을 구성하는 최소 단위고, 그 다음에 순도와 기능적인 부분에서 어떻게 제품을 추출하고 만들어내냐에 따라서 그 기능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크다. 제가 단백질의 구조, 아미노산의 구조를 말씀드릴 때 아미노산의 유리아미노산이라는 부분을 말씀드렸는데 여기 나와 있는 게 그 유리아미노산에 대한 얘기고, 또 아미노산이 18가지 필수 아미노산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 필수 아미노산, 그것들이 어떻게 구성되냐라는 부분을 얘기를 할 때 아미노그램이라는 표현들도 씁니다.
좀 어려운 내용들은 그냥 흘려 들으셔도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아미노산은 대사와 스트레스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고, 그 다음에 다른 종류의 아미노산은 다른 기능을 한다. 앞서 말씀드린 18가지 필수 아미노산이 상당히 다른 역할을 한다는 걸 말씀드렸잖아요. 그 얘기고요. 이 부분은 상당히 지금 말씀드릴 내용은 아니고요. 추후에 제가 L형, D형이라는 부분에서 이성질체 형태의 두 가지 다른 아미노산이 어떤 기능이 있고, 이 부분을 알고 보시면 아, 지금 내가 쓰는 아미노산이 실제 절반은 쓸모가 없는 것일 수도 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은 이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내용이기 때문에요. 아미노산을 생산하는 방법에 대한 얘기인데요. 요거는 머릿속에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아미노산이 그때 18가지 아미노산이 각각의 기능이 다 있다라고 해서 어느 분들은 그럼 특정 부분, 내가 뿌리 발근 또는 뭐 개화만 촉진한다든가 아니면 뒤에 뭐 생장 대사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것들만 하고 싶어서 특정 아미노산만 사용할 수 있겠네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렇게 해서 화학적 합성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지만 화학적으로 합성해서 나올 수 있는 것은 극히 적습니다. 그리고 앞서 뭐 다른 racemization이라고 해서 불활성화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그 외에 또 유기물 소스에서 발효하면 무지들 좋아하시는데 발효를 통해서 만들 수 있는 그런 아미노산이 많을 것 같지만 발효를 통해서 나올 수 있는 아미노산은 몇 가지 안 됩니다. 그래서 발효를 통한 아미노산 제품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나올 수 있는 아미노산이 4가지 정도밖에 안 되고요. 그래서 대부분의 아미노산은 어떻게 만들어지냐? 동물의 조직, 식물을 쓰는 경우도 있지만 지금까지 거의 대부분 동물입니다. 동물의 조직을 화학가수분해하든가 이와 같은 효소 가수분해를 하게 되는데요. 이 가수분해 방법도 제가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한 가지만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아미노산의 해외 수입된 아미노산의 99.9%는 다 이쪽입니다. 지금 뭐냐면 chemical hydrolysis라고 해서 화학 가수분해를 합니다. 근데 여기 구조물들이 막 금이 막 가 있죠? 화학 가수분해를 하면 이렇게 금 간 것처럼 아미노산 구조물들이 안정적이지 못하게 많이 구석구석 깨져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많습니다. 그에 비해서 효소 가수분해를 하면 이렇게 깔끔하게 잘라지는데 이런 류의 아미노산은 제가 수입하는 제품밖에 없습니다. 국내에서는. 아무튼 제 자랑은 아니고요. 이쪽 얘기는 제가 나중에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미노산을 썼을 때 어떤 기능적인 역할을 하느냐를 중심으로 좀 말씀드릴 건데요. 아미노산은 이렇게 아미노산을 식물에 처리하게 되면 엽면 시비도 할 수 있고 뿌리로도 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아미노산을 주게 되면 아미노산은 뭐라 그랬죠? 단백질이 분해돼서 하나하나 나와 있는 단일한 성분이 아미노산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거꾸로 식물 입장에서는 식물은 이 아미노산을 만들어서 이 아미노산을 가지고 단백질을 만들고 그 단백질이 뭐가 된다 그랬죠? 효소가 된다 그랬죠. 그런 효소를 만들어야지만 식물이 원하는 그런 대사들을 할 수 있습니다. 광합성 대사도 할 수 있고 그런 모든 대사 과정에 관여하는 것이 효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식물 입장에서도 아미노산은 필수적인 거고 아미노산을 만들어야지만 단백질을 만들고 효소를 만들게 되는 거죠. 이 필수적인 아미노산을 식물은 만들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만들 수 없기 때문에 먹어서 섭취를 해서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식물이 아미노산을 만들 수 있다는 이유로 해서 일부 분들은 식물이 스스로 아미노산을 만들 수 있는데 아미노산 액비를 주는 것은 쓸데없는 짓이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거죠. 이유는 아미노산은 식물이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식물이 아미노산을 만들려면 이와 같은 에너지를 각 대사 과정 중에 에너지를 무지무지 많이 사용합니다. 즉 에너지를 무지무지 많이 사용해서 이 힘들게 아미노산을 만들고 그걸 가지고 단백질을 만들어서 대사를 하는 거죠. 그런데 아미노산을 외부에서 이렇게 쓱 줘요. 그 누구죠? 농민분들이죠. 농민분들이 아미노산 액비 좋은 걸로, 제가 얘기하는 거는 안 좋은 액비 말고요. 좋은 아미노산입니다. 나중에 좋은 아미노산과 일반 좋지 않은 아미노산을 구분하는 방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일단 좋은 아미노산을 주게 되면 식물은 앞서 말씀드렸던 이 에너지가 많이 쓰였던 이 과정을 안 해도 됩니다. 바로 아미노산을 통해서 단백질을 사용하게 되는 거죠. 근데 또 거꾸로 무슨 의미가 있냐면 이렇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식물은 스스로가 아미노산을 만들 힘도 없습니다. 만들기는커녕 이 만들어져 있던 단백질을 다 분해해서 실제 아미노산으로 바꿔서 본인이 사용해야 돼요. 왜냐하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대사가 정상적이지 못하거든요. 이럴 때 외부에서 아미노산을 주게 되면 단백질을 다시 만드는 과정으로 식물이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정상적일 때는 에너지를 절약하게 해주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힘든 식물에게는 오히려 단백질을 분해해서 아미노산으로 쓰는 것이 아니고 다시 정상적인 단백질을 합성해서 대사를 할 수 있도록 해주는 큰 역할을 해주는 거죠. 또 두 번째는 항산화 역할을 하는 아미노산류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항산화와 광합성을 촉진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아미노산이 들어가기 전에는 광합성을 하고 나면, 되게 어려운 얘기네요. 광합성을 하고 나면 광합성 대사 후에 이런 ROS라 해서 활성산소가 많이 만들어집니다. 이게 독소예요. 식물체 안에도. 이 독소가 많아지면 식물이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러니까 광합성만 많이 해도 사실 식물은 스트레스를 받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 ROS, 활성산소가 많아지는 것이 그 식물에게 문제가 되기 때문에 식물에서도 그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그런 식물은 어떤 일이 있냐면 아미노산을 처리함으로써 이 ROS, 즉 항산화 그 ROS, 활성산소가 줄어들어서 실제 생장에 도움이 되게 해줍니다. 그래서 광합성으로부터 생길 수 있는 안 좋은 그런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역할도 아미노산이 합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를 이렇게 받은 식물은 뿌리로부터 흡수가 원활하지 못해요. 그리고 기공을 원활히 열고 닫아서 증산작용을 제대로 해줘야 되는데 증산작용이 활발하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모든 기관이나 이런 활동이 정상적이지 못합니다. 그래서 특징적으로 스트레스 받은 그런 작물들, 정식했을 때 또는 병, 또는 가뭄, 아니면 시드름 증상, 또는 심하게는 그 뿌리의 어떤 그 역병이라든가 어떤 세균성 병에 감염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고온 장애가 온다든가 이렇게 됐을 때는 정상적이지 못해요. 그러다 보면 기공이 열리지 않고 이 뿌리로부터 정상적인 삼투압에 의한 물을 흡수하는 것들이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 스트레스가 없는 식물들, 대부분 지금 말씀에서는 아미노산을 처리하게 되면 스트레스가 줄어들어서 이런 부분들이 정상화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뿌리에서 아미노산이 하는 역할이 뿌리에 보면은 뿌리에서 양분들을 흡수하는 걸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인산이라든가 가리라든가 미량 요소들을 흡수하게 됩니다. 근데 이 흡수할 때 아미노산이 밖으로 나가서 이런 미량 요소들을 끌고 들어오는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그 아미노산이 이 미량 요소들과 이런 콤플렉스, 이렇게 복합체를 구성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아예 이런 그 미량 요소 제품들을 유리아미노산과 chelating 한다 그러죠. 복합체를 만들어서 그 훨씬 훨씬 뿌리의 흡수를 촉진시켜주는 그런 제품들도 있습니다. 그 저희 제품들도 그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유리아미노산의 순도가 높은 제품으로 아예 만들 때부터 이런 chelating을 시켜주는 거죠. 그리고 그 자체로서 그 아미노산은 그 삼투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이건 세포막인데요. 세포막에 밖에 있는 물질을 안쪽으로 끌어들이는 데 도움도 줍니다. 그래서 막 투과성을 높여준다라는 것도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살짝 나와 있는 게 보여질 때 여기 파란색과 요 사이에 이 덩어리 같은 게 있죠. 이런 부분이 실제 아미노산이 통과할 수 있는 아미노산 전용 통로라고 합니다. 그래서 세포막에 이런 전용 통로까지 있기 때문에 훨씬 투과성이 좋아지죠. 흡수 자체가 훨씬 좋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온도에 의해서 많이 식물의 장애를 받는데요. 이와 같은 히트, 고온에 의한 거 또는 추위, 콜드, 추위에서 냉해 또는 저온 피해를 입게 되는데요. 이런 피해를 입었을 때조차도 그 아미노산이 그 효과가 나타난다는 건데요. 뭐 시험 내용들은 정확하게 말씀드리진 않고요. 하나만 보시면 이걸 보시면 좋겠네요. 그 낮에 저온이었을 때 또는 밤에 저온이거나 낮과 밤 다 이렇게 온도는 좋았지만 뿌리 근처, 근권이라고 그러죠. 근권류의 온도가 낮아서 저온 피해가 왔을 때, 그렇게 했을 때 대부분 보면은 이제 밤에, 낮에 이렇게 온도가 떨어지면 광합성에 영향을 받습니다. 광합성을 잘 못하고요. 밤에 온도가 떨어지면 호흡을 잘 못합니다. 호흡이라는 건 뭐냐면 광합성을 열심히 해서 만든 그 당, 그 양분을 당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식물이. 그 당으로 바꾸는 게 밤에 그 해가 없을 때 하게 되거든요. 그 당 대사가 나빠집니다. 그리고 뿌리 쪽이 저온이면은 뿌리의 활력이 확 떨어지게 되죠. 그렇게 됐을 때 이런 부분들은 식물이 언제든 우리가 환경을 제대로 못 만들어줬을 때 겪게 되는 문제인데요. 그때 이 3일 전 또는 당일, 그 다음에 그 후에 7일 차에 여긴 테라솔로 시험한 내용인데요. 이렇게 그 처리를 하게 되면 처리하지 않았던 대조구에 비해서 뭐 뿌리 쪽이 추웠을 때는 뿌리는 24%, 잎에서는 13% 정도 더 대조구보다 생장이 더 촉진됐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낮에는 23.8%, 낮에 저온이었을 때 또는 밤에 저온이었을 때 11% 이상의 그 증수가 더 나는, 그러니까 생장이 저온에도 좋아지게 만들어준 거죠. 이게 테라솔을 3회 저온기 때 쳐줌으로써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 다음에 이 시험은 저희 뭐 솔트 밸런스라는 제품으로 시험된 내용인데요. 염류가 높으면 염류장애라고 많이 아시죠? 그 뿌리 주변에 토양에 염류장애가 오면은 염류가 집적되면 물이 안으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아시다시피 그 물이 안으로 못 들어오면 시들어지겠죠. 물을 안으로 끌어들여야 되는데, 그래서 보통 이런 얘기는 두 가지로 많이 얘기합니다. 삼투압이 어떻게 돼 있느냐. 그 염류장애에 의해서 식물체 안에 삼투압이 그 올라가게 되면, 상대적으로 올라가게 되면 물이 뿌리 안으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뿌리 안에 삼투압을 낮춰줘야 되거든요. 낮춰주는 역할을 아미노산이 합니다. 상당히 이 부분은 화학적으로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깊게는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단지 이런 염류 장애가 있을 때도 아미노산이 효과를 발휘한다라는 거. 그리고 이 시험 자체는 그 솔트 밸런스로 만들어져 있는 그런 시험이고요. 그래서 효과 시험을 보면은 sweet pepper기 때문에 우리나라와는 좀 다른 피망이라고 하는 그런 거고요. 거기에 했을 때 그 염류 장애가 왔을 때, 염류를 높게 했을 때 표본보다 이 그 아미노산제를 잘 처리하게 되면 회복이 잘 된다. 근출, 여기는 fresh weight라고 해서 잎의 건물중이 더 높게 생장이 더 좋아졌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그리고 펩타이드에 의해서도 유리아미노산 외 펩타이드도 기능이 있다라고 전에 한번 간략히만 말씀드렸는데요. 펩타이드는 주로 뿌리 생장에 영향을 많이 줍니다. 그래서 펩타이드 성분, 특히나 짧은 사슬 펩타이드는 그 뿌리의 그 세근이라고 그러죠. 작은 털 같은 그런 그 뿌리의 발달을 촉진시켜 주는데요. 그 사이즈도 중요합니다. 그 여기 나와 있는 제품은 이니슘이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의 크기를 보면 평균 그 분자량이 669달톤. 아, 너무 어려운 표현이죠. 달톤. 분자량을 표현하는 방법인데요. 이 정도면은 뭐 아미노산이 한 3개에서 한 대여섯 개 이내. 되게 아주 작은 사슬의 펩타이드를 뜻하고요. 아주 작기 때문에 흡수 속도도 엄청나게 빠릅니다. 그러다 보니 뭐 흡수를 했을 때 여기 보면은 이제 6월 20일 날, 6월 11일이네요. 6월 11일 날 관주 처리를 하고 6월 20일 날 평가를 했네요. 근데 뿌리와 줄기, 잎 모두 다 대조부에 대해서 2배 이상 성장을 했다라고 해서 그 짧은 사슬의 펩타이드가 뿌리 생장을 도와준다라는 과학적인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우연치 않게 된 건데 이건 국내에서 시험했던 오이에서 그 시험 자료인데요. 보면 초기에 생장을 뿌리 발근을 촉진시킴으로 인해서 첫 수확을 시기를 땡겨주고 첫 수확 때 수확량을 늘려주는 그런 효과가 있었다라는 시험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무처리구 대비해서 뭐 한 2배까지 첫 수확 때 생산량이 늘어났다는 데이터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사실은 되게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하긴 한데 학교에서 발표된 내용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뭐냐면 펩타이드나 아미노산이 펩타이드가 유도 저항성, 그 식물의 병에 대한 저항성을 촉진시켜주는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발표된 학회에 발표했던 자료이기 때문에 그대로 말씀드리면 요 가운데 있는 거는 멜론의 흰가루병에 대한 멜론 저항성 품종입니다. 저항성 품종은 일반 감수성 품종에 대비해서 흰가루병이 감염이 되면은 이런 ROS에 의해서 까맣게 되는 부분들 식물이 죽는 겁니다. 식물이 죽음으로 인해서 실제 병이 퍼지는 걸 막아주는데 이런 내병성 품종들은 그 병징이 나타나는 그 주변에 이렇게 식물이 세포가 죽어서 병이 퍼지는 걸 막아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그 실제 약자로 되지만 아무록스라는 제품인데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주변의 세포가 이렇게 그 죽는 과민성 반응에 의해서 병원균이 퍼지는 걸 막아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칼로스라든가 이런 리그닌이 많이 만들어지면 식물이 물리적으로 튼튼해져서 병원균이 퍼지는 걸 막아주게 됩니다. 그래서 그 감수성 품종에는 생기지 않는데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내병성 품종이 생겼죠. 아무록스 친 품종에도 역시나 생겼습니다.
그리고 외에도 뭐 활성 물질들, 병원균과 싸울 수 있는 다양한 그 defensive enzyme이라고 해서 병원균과 싸우는 phytoalexin이라고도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그런 그 효소들이 많이 만들어지냐 했을 때 여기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과학적으로 다 입증해 놓은 그런 수치들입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작물 활성제로서까지 기능할 수 있는, <clears throat> 작물 활성제로서까지 기능할 수 있는 그런 아미노산 또는 펩타이드는 기능이 많습니다. 즉 생합성이라든가 또는 그 기공의 조절, 그다음에 개화나 착과, 그다음에 효소의 어떤 그 반응에 의해서 그 노화를 억제하는 거, 그다음에 삼투 조절, 그다음에 양분의 흡수, 그다음에 그 양분의 어떤 이동이나 막투과성, 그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병원균에 대한 어떤 내병성까지 이 폭넓은 기능을 다양하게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아미노산이 이렇게 넓은 기능을 하고 있다는 얘기를 아마 들어보신 적이 없을 건데요. 이런 얘기도 제가 작년에 그 국제학회에서 발표하면서 상당히 그 국내에 이런 부분이 소개되지 않은 것이 안타까웠고, 그나마 이런 발표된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도 오늘 소개를 드렸습니다. 또 영어로 돼 있고 상당히 어려웠지만 그래도 이게 확실히 입증돼 있는 거고 우리나라의 농가에 이런 부분들이 많이 안 알려져 있어서 그렇지 이 부분은 국제적으로는 지금 크게 주목받고 연구가 많이 이루어진 영역입니다. 끝으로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은 제가 수입하고 있는 바이오 이베리카사의 공장 전경입니다. 여기서는 그 의약품부터 시작해서 모든 그 지금 국내에서 농업용으로 판매되고 있는 아미노산 제품까지 다 만들고 있는 그 아주 현대화된 공장입니다. 오늘 너무 어려운 내용이었는데요. 그래도 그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다시 기초적인 부분들에서 세세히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